도전 소울푸드 in 서울.
우와.
우와, 크, 뇌까지 시원해지는 이 맛. 역시 한국 사람들은 겨울에도 얼죽아야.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란 뜻이지.
이 마카롱, 내가 여행 다니면서 봤던 그 어떤 마카롱보다도 단연 제일 뚱뚱하고 알록달록해.
그래서 그거 이름이 뚱카롱이야.
그러고 보니 마라탕도 한국 들어와서 덜 얼얼해지고 작장면도 기름기 있고 달콤한 버전의 한국식 짜장면이 되었지. 좋은 베리에이션이야.
그런가? 서울 푸드 챌린지! 냥냥아, 내가 배달앱에서 광고를 봤는데 야매토끼는 냥냥에게 2021 서울푸드 챌린지에 대해 설명했습니다.
좋아, 나 그런 거 잘해. 해시태그만 붙이면 되는 거야?
응!
포스팅 완료.
와, 무슨 좋아요 알람이.
반응이 평소보다 좋은데? <laughs>
역시 인플루언서는 대단하구나. 왠지 냥냥 덕에 1등 할 수 있을 것 같아. 1등 하면 배달 음식 겁나 시켜 먹어야지. 이제 명동 가자. 내가 찐 K 길거리 푸드를 보여줄게.
와, 한국 길거리 음식 뭐가 있었더라?
겨울엔 누구나 가슴에 3,000원쯤은 품고 다니잖아. 붕어빵, 계란빵처럼 푹신하고 달달한 간식류나 아님 매콤한 닭꼬치 한두 입 뜯다가 들이키는 뜨끈한 어묵 국물.
그게 K street food.
이게 뭐야? 저 미니 짜장면이랑 탕후루는 중국 거고 저건 멕시코 양념옥수수? 그 옆엔 일본 국수 야키소바잖아. 아니, 랍스터 꼬치는 어느 나라 음식인지도 모르겠어.
슈베르. 와, 진짜 월드 푸드가 명동에 다 있네. 넌 해외여행 안 가도 되겠다. <laughs>
아니, 냥냥 즐기고 있잖아. 세계 각국 요리들이 국적 상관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다. 그래, 이것도 서울의 모습인 거겠지? 냥냥이 즐거우면 그걸로 된 거야. <laughs>
옥수수는 언제 그만큼 산 거야?
좋아, 명동은 충분히 찍었어. 이제 저녁 먹으러 가자.
저녁? 오늘 먹은 것만 기름 떡볶이에 커피, 마카롱, 옥수수, 야키소바, 짜장면, 탕후루... 인데?
허세 부리지 마. 언제까지 세상이 네 어리광을 받아줄 거라고 생각해? 넌 더 먹을 수 있다.
이건 또 언제적 예능 대사야? 도대체 10년 전에 무슨 프로들을 보다가 간 거야? 비밀이지만 야매토끼 또한 다년간의 과식으로 위장 공간이 충분히 남아있는 상태였습니다. 좋아, 그럼 라이트하게 먹자. 샐러드나 서브웨이 샌드위치 아님 김밥 같은 거. 아무래도 칼로리가 신경 쓰이니까.
헤비로 간다.
그럼 어쩔 수 없군. 가위바위보다. 바위 내야지. 내가 이길 거야. <laughs>
보내야지. 보내버릴 거야.
가위!
바위!
엄마? 과연 마지막 서울푸드로는 어떤 음식이? 다음 화를 기대해주세요.